근데 얘들아, 마리아가 손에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진짜 진짜 비싼 향유를 가지고 오는데 않고 예수님께 부었어. 그래서 여기에 얘들아, 좋은 향기가 나나요? 네. 마리아는 며칠 뒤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난 어떡하라고! 아, 차라리 내가 돈을 하나도 못 얻을 바에는 차라리 예수님을 팔아 넘겨야겠어. 아, 내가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줬는데 공짜로 하는 건 필요 없죠.
에이, 그렇지. 가룟 유다가 가장 좋아하는
돈! 예!
네?
아니야, 당신 예수랑 같이 있었던 그 사람 맞잖아.
마지막으로 말하겠는데 저는 예수라는 사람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상하다. 예수님이랑 분명 같이 있었는데.
그래서 베드로에는 이런 마음, 마음이 찾아왔어. 사람의 마음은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셨을 때 아주 아주 깨끗한 하얀 유리였거든. 근데 에, 나 잡아가면 어떡해? 음, 무서워. 예수님을 믿은 바로 거짓말했어.
나는 예수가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너희들 마음대로 하거라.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라.
에이, 너희 마음대로 해. 너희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라고 했으니까, 매달으라고 했으니까, 에이, 모르겠다. 마음대로 해.
이 게임의, 게임의 제목은요, 빌라도의 갈등. 내가 벗은 신발은 정리해야 한다. O. 정리하지 않아도 된다. X.
오! 나 잘못했어.
내가 먹기 힘든 음식도 한 가지씩 먹어볼 수 있다. O. 음, 난 음식 먹기 싫어요. 하나도 먹지 않는다. X. 정답은?
오!
식사 시간에 노래를 부르고 장난을 치면 된다. O. 장난을 치면 안 돼요. X. 정답은 하나, 둘, 셋. X.
오늘은 우리 학교의 언덕을 오르면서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사랑하기 때문에 날 위해 다시 살아나셨네. 날 사랑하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만 사랑할래요.